그래서 심장에서 막히면 심근경색, 뇌에서 막히면 뇌경색, 장이 막히면 장경색, 사업하시는 분들은 돈줄이 막히면 돈경색. 제가 이 맨발 걷기를 통해 가지고 혼자 걸을 때는 이렇게 명상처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맨발 걷기를 통해서 참 나가 뭔지, 그리고 진정한 나로 사는 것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더 많이 살펴보게 됐습니다. 제가 우리 환자분들하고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맨발 걷기를 하거든요. 40대, 50대 이상 되시는 분들이 맨발로 걸으면 거의 10대 시절로 돌아가는 듯한 저런 표정을 짓습니다. 인생에 이런 표정을 짓고만 살 수 있다면 나이가 무슨 상관이겠어요. 맨발 걷기로 여러분 충분히 이런 삶을 사실 수가 있어요. 그러면 기억이 다시 바뀝니다. 누구 험담을 많이 하는 사람 있잖아요. 그 험담의 대상이 되는 상대방이 나쁠 수도 있지만 그 험담을 하고 있는 그 사람의 기억이 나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맨발 걷기를 하면 좋은 기억들이 많이 되살아나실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 각박한 세상에 더군다나 경기도 안 좋고 모든 게 다 힘들다고 하지만 저는 환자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걷고 얘기하고 이러다 보면 아직은 우리가 사는 곳이 전쟁터라는 생각보다는 놀이터라는 생각이 더 강합니다. 여러분도 지금 다 놀이터에 계신 거예요. 이건 누가 정해주는 게 아닙니다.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. 내가 재미있게 놀아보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시면 지구별은 정말 좋은 놀이터입니다. 악수는 꼭 손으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. 자, 저 악수를 하기 전에 꼭 확인해야 될 게 있습니다. 뭘까요? 그렇죠. 무좀 있는지 물어봐야 돼요. 자, 무좀 있는 분하고는 하시면 안 돼요. 통장의 잔고가 엄청 풍부하다. 좋은 일이죠. 그런데 통장의 잔고가 풍부한 것만큼이나 더 풍부한 것은 우리 감각이 풍부해졌으면 좋겠다. 발로 맨 땅을 닿다 보면 온갖 감촉이 그런 느낌을 받아요. 그래서 맨발 걷기 많이 하시는 분들은 어떤 좋은 땅을 만나잖아요. 그러면은 발로 땅을 맛봅니다. 실제로. 되게 맛있다고 표현하는 분들이 있어요. 진짜 그렇습니다. 그 발이 늘 이제 천대받고 제일 업신여김 받는 신체 부분이잖아요. 우리에게 가장 멀고 소외받고 우리 신체 안에서 발이 그런 역할이기도 하고 우리 사회에서도 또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. 거기에 관심을 가질 때 우리 삶이 진짜로 풍요로워져요. 제가 가보진 않고 말로만 들었는데 그 스위스는 이 장애인들을 위해서 대중교통에서는 가장 좋은 자리, 편안한 자리, 그리고 그분들이 편안하게 올라타고 내릴 수 있도록 다 보도블록도 운송수단들도 다 그렇게 만들어놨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사회가 경쟁력 있는 사회예요. 빨리빨리 짓고 편하게 쉽게만 가는 사회는 아직까지 품격이 충분히 올라오지 않은 사회라고 할 수 있죠. 우리 사회가 맨발로 걷는 분들이 많아진다면 우리 발을 돌보듯이 우리 사회에서 가장 소외된 분들에게도 관심을 가지는 좀 품격 있는 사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스크린을 보고 계시지만 아까 우리 집안에서 있었던 작은 갈등 이런 것들은 마치 영화나 드라마의 한 장면 같아요. 근데 그런 사건이 일어나고 나면 우리 어떤 감정이 생기잖아요. 그런 감정에 끌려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 야, 저녁에 들어와서 좀 쉬려고 하는데 이 상황이 뭐지? 뭐 이렇게 생각하면 감정이 불편해지는 거죠. 그런데 그런 사건 하나하나가 다 우리 인생 그 자체가 아니고 어쩌면 그런 사건을 통해서 어떤 경험을 하고 느낌을 갖는 그런 나를 한 발짝 떨어져서 지켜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때로는 내가 영화 막 속의 주인공처럼 몰입돼가지고 막 화를 내기도 하고 거기서 막 집착하기도 하고 막 그렇게 하죠. 근데 관객처럼 거기서 한 발자국 떨어져서 내 감정으로부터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다면 우리 사는 삶이 훨씬 더 풍부해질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. 그래서 이 영화관에서 그리고 지금 이 스크린에서 비춰지는 여러 가지 장면들도 다 지나갑니다. 감각도 감정도 사건도 다 지나가고 맨 마지막에는 실제로 영화관에 있는 건 스크린밖에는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의 감정, 생각 이런 것들은 언제나 바뀔 수 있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함께 있는 그 무엇이 있는데 그것을 여러분들이 맨발 걷기를 통해서 잘 탐구해 보시면 좋겠다. 그래서 이제 맨발 걷기를 하게 되면 최대한 다른 잡소리들이 줄어들게 돼요. 내 스스로에게 집중하게 되고 과연 진짜 나는 뭘 원하는지, 나는 어디로 가고 싶은 건지에 대해서 이제 생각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게 호흡입니다. 오늘 호흡에 대해서는 길게 말씀 못 드리지만 네덜란드 사람인데 빔 호프라는 분이 있어요. 그분은 티베트 불교의 수행 방법을 통해 가지고 자기 나름대로의 호흡법을 만들어서 빔 호프 호흡법이라고 치면 다 나올 겁니다. 그 호흡 방법을 통해 가지고 체온을 올려요. 얼음물에서 수영하고 에베레스트를 반바지 입고 올라가고 사막에 가서 마라톤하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도 호흡만 잘 하시더라도 겨울철 맨발 걷기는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의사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맨발로 걸으면서 이제 우리 인생이 과연 어떤 건가, 우리 장기에 대해서 비유적으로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. 우리 몸의 장기 중에서 속이 꽉 찬 장기가 있습니다. 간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뭘 저장하는 거예요. 저장소 역할을 하는 거고요. 두 번째로는 이렇게 식도나 위, 장 이런 것들은 다 뭔가의 통로가 되는 거죠. 통로. 속이 비어 있어요. 혈관도 마찬가지고 속이 비어 있는 장기. 속이 비어 있는 장기는 뭔가 흐르게 하는 것이 원래 기능입니다. 아까 속이 꽉 찬 장기는 뭔가를 저장해 놓는 게 기능이고요. 그런데 이렇게 속이 빈 장기가 좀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나도 뭘 한번 붙잡아 보겠다. 이런 흘러가야 되는 통로가 뭔가를 꽉 붙잡고 안 놓아주는 이런 현상을 뭐라고 할까요? 이걸 한마디로 하면 경색이라고 합니다. 경색. 흘러오는 거를 막거나 흘러가야 되는 걸 붙잡고 있는 거, 이런 걸 경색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심장에서 막히면 심근경색, 뇌에서 막히면 뇌경색, 장이 막히면 장경색 이렇게 얘기합니다. 사업하시는 분들은 돈줄이 막히면 돈경색. <laughs> 자, 이런 경색이 문제가 돼요. 혈관이 이렇게 하면 썩습니다. 더 문제가 되는 건 혈관도 썩지만 주인도 썩어요. 주인도 죽어요. 흘러가야 될 게 흘러가지 않으면 자기도 망치고 전체가 다 망쳐진다는 거예요. 이거는 실제로 여러분의 삶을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압니다. 이거를 계속 붙잡기만 하고 놓아주지 않는 사람보다 잘 적절하게 잘 흘려보내는 사람이 오랫동안 훨씬 더 건강하더라고요. 우리가 뭔가 결핍감을 느끼는 거, 언뜻 보면 뭔가 소유가 부족해서 결핍이라고 생각하지만 자세하게 살펴보면 소유가 부족한 게 아니고 연결이 부족한 게 아닌가. 내가 누군가와 연결돼 있다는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내가 통로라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내가 최종 목적지인 것처럼 나한테만 다 쌓아놓으려고 하면 경색이 생기기가 쉽습니다. 저는 맨발 걷기를 통해서 이렇게 흘러가는 삶, 자연스러운 삶이 어떤 건지 더 많이 배우게 됐어요. 제가 맨발 걷기를 자주 하는 앞산의 고산골이라는 곳인데 여기서 내려오다가 이제 해질 무렵에 담장 위에 딱 앉아서 저한테 이렇게 인사하는 듯한 고양이 있죠. 이 맨발 걷기 하면 이런 친구들도 만날 수 있고, 또 중년이 다 돼가지고 맨발로 저렇게 시냇물가에서 발 올려놓고 저기 최고의 힐링이라면서 좋아하는 그런 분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. 이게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. 그 도덕경 25장에 보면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와요. 인법지, 지법천, 천법도, 도법자연 이런 말이 나오는데, 이때 법이라는 말이 닮는다, 근본으로 삼는다 이런 거예요. 인법지잖아요. 지 여기. 그러니까 사람은 땅을 밟아야 돼요. 땅하고 만나야 돼. 이게 자연스럽게 사는 첫 번째 걸음입니다. 그러니까 인법천. 그러고 나면 하늘도 보이고요. 그리고 하늘과 땅과 사람이 다 같이 어우러지는, 맨발로 걸으면서 우리가 즐겁게 대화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으면 사실 더 바랄 게 별로 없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에 이 모든 것들이 다 자연으로 향하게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지구별 여행을 하는 동안에 이렇게 얼굴을 마주 대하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짧은 순간이지만 이런 기회를 가졌다는 것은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요. 여러분도 맨발로 땅과 한번 만나보시고 하늘을 닮아보시고 그리고 맨발로 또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남은 생을 즐기는 그런 여러분들이 다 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